아, 이거 공개됐구나. 이거 황금 극단 원소전투 특화네. 원소전투 특화네. 원소전투 특화네. 원소전투 특화네. 원소전투 특화네. 일단 효과를 볼게요. 이 스킬 20%에다가 4세트에서 대기 중 추가되는 거 포함해서 70%가 비중되는 거고, 묻힌 듯이 많이 붙네. 이 스킬 위주의 캐릭터가 누가 있나 보자고요. 시노부는 어차피 속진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뺄게요. 코코미도 해파리가 중심이긴 한데 해파리 딜을 올려주는 게 코코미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얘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라이덴이 굳이 절연 두고 이걸 쓸 것 같진 않고 타즈한 청록 써야지 뭐. 육돌소? 이거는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육돌소도 약공도 안 올라가는데 이 스킬만 보고 쓰기는 조금 이건 논란의 여지는 있어요. 얘는 알베도가 얘는 vs 껍데기고 나히다는 vs 숫기가 되겠죠. 피슬. 자, 일단 이렇게 넷이에요. 지금 이 스킬 70% 피증을 유의미하게 쓸 수 있는 캐릭터. 요거는 vs 숫기가 될 거고요. 알베도는 vs 껍데기고요. 아니 진짜 이게 미코한테 엄청 좋은 게 이 원소 피증이 붙어있긴 한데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공퍼를 쓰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 피해 증가가 그렇게 많이 붙은 캐릭터가 아니야. 자체적인 특성으로 피증이 많이 안 붙어있다 보니까 이 효과 때문에 미코 딜이 엄청 세질 수 있어요. 거의 1.5배 가까이 세질 수 있는 캐릭터예요, 미코는. 딜 배율이 1.6에서 2.3이 되는 거라서 이게 약 43% 세지는 거예요. 저처럼 이제 절연 쓰고 계신 분들은 절연에 이 스킬 딜증이 없기 때문에 체감이 43% 정도 세지는 체감이 날 거예요. 이게 카구라 피증까지 포함하면 이거만큼 안 세다. 이것도 케바케야. 그래서 카구라 쓰시면 요 정도까지는 안 올라가게. 이래도 33%네. 아무튼 되게 좋아요, 미코한. 나히다 같은 경우에는 숫기가 조금 더 일반적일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 나히다를 뭐 다른 캐릭터랑 같이 써가지고 얘를 숫기 요원을 따로 챙겨주는 경우보다 그냥 나히다로 풀을 퉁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개화를 제외하면요. 숫기가 더 범용성은 높은데 딜 고점은 이성유물이 높음. 딜 고점은 압도적으로 높아요. 여기서는 15%, 여기선 70% 피증이라 고점 자체만 따지면은 말도 안 되게 높아, 이쪽이. 그래서 이거는 범용적으로 쓰기는 힘들지만 숫기원 별도 채택 시에는 요게 좋아요. 미코는 그냥 전용 성유물 수준이고요. 제가 아까 계산한 거에 따르면은 약 33%에서 요 정도 사이예요. 전용 성유물이나 이제 원막값에 따라 달라지는데 한 30에서 50% 정도 사이에서 이제 딜증이 일어납니다. 미코한테는 정말 최고의 성유물이라 할만하고, 알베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복잡해, 계산이. 껍데기가 이제 맥시멈으로 보면은 방어력 54%에다가 피증 24%죠. 신규 성유물은 그냥 이 스킬 피증 70%, 방어력 54%라 해도 이게 876에서 계산을 해보면은 470 정도거든요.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원래 75.4에서 24% 증가한 거 껍데기 기준 피증이 약 100% 정도예요. 계산 결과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계산해보고 껍데기 실제 딜증은 약 40%예요. 이거 신규 성유물로 보자면 39.7%. 절묘하게 비슷하게 나온다. 35에서 40% 사이입니다. 실제로 이거 거의 차이가 없게 나와요. 그러면 껍데기가 더 좋아요. 이게 똑같다고 쳐도 껍데기가 더 좋은 게, 껍데기는 바위랑 방어력이라서 궁에도 피해가 들어가는 거고 신규 성유물은 이 스킬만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면 껍데기가 더 좋은데 이 스킬만 놓고 보면 비슷하다는 거예요. 궁딜까지 본다면 껍데기가 좋아요. 어차피 이걸 캘 거라면은 남는 거 알베도 줄만 하다는 거예요. 이 뜻은. 껍데기를 따로 캐지 않는다면 이 성유물을 채택할 만한 가치는 충분해요. 알베도도. 피슬도 미코랑 뭐 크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 조금 느낌이 다를 수 있는 게 얘는 진짜 딜만을 위해서 쓰는 캐릭터라면은 피슬은 오즈 딜이 전부가 아니긴 해. 종합 서포터인 느낌이 더 강해요. 파티원들 원충도 주고 이 오즈 딜만 딱 보는 게 아니긴 해. 피슬은. 얘는 피해 증가 있나요? 얘 피해 증가 하나도 없네. 아, 이거 효과 좋겠다. 어련에서 48% 정도? 피슬 자체 캐릭터의 E 스킬 피중이 0%라 거의 있는 그대로 효과 볼 수 있는 캐릭터예요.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즈딜이 36% 증가고, 만약 성배를 원마로 가져가거나 절연 대신 이렇게 쓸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하만 쓸 경우 이 확실한 종결 성물. 그러니까 피슬 자체들이 본다면. 그래서 결론 말씀드릴게요. 나히다, 범용성은 숲기, 딜 고점은 이번 황금극단, 미코 전용입니다. 그냥 이 스킬 순수 딜 중에 한 33에서 50% 사이로 들어가요. 전용 수준입니다. 다템이에요 이거. 얘네 넷한테 일단 좋고, 나히다는 솔직히 조금 보급형으로 쓰긴 좀 어려울 건데 어쨌든 좋아요. 좋은 건 맞아. 그리고 알베도는 보통 사람들이 지금 선호되는 픽이 아니라 가지고 조금 쓰기 힘든 것도 있고, 껍데기를 간 경우에는 굳이 이걸 파밍할 필요 없어요. 결론, 실질적으로 미코 피슬이 전용 성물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나올 캐릭터 이렇다는 거죠. 자, 그림자 사냥꾼 한번 볼게요. 일반 공격과 강공격으로 주는 피해 15%? HP가 증가 또는 감소 시 치명타 12%? 근데 중첩수가 3회 36%까지? 자, 그림자 사냥꾼 보겠습니다. 이거 소 아니야? 화벽은이 아니라 아예 그냥 호마 같은 거 들어버리고. 이러면 260에 36%면 100에 260대요. 등감이 중요한 요소 같아요. 이건 판단 보류하겠습니다. 왜냐면 대기 중에 들어가는지 아닌지 알아야 돼요. 왜냐면 대기 중에 들어가면은 힐러 채택하면은 바바라 같은 경우에는 파티 힐이 그냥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지금 쓸 수 있는 캐릭터만 한번 볼게요. 호두는 어차피 요거 나비에서 딱 한 번이라서 굳이 이걸 채택할 이유는 없어 보여요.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한다. 12%만 해. 근데 5초밖에 안 되죠. 한 두세 번 찌르는 것만 치명타 12%. 굉장히 불안한 효과인 거죠. 그래서 요건 좀 애매합니다. 지금 현재 쓸 수 있는 캐릭터 한번 볼게요. 데이아도 쓸 수 있긴 하겠다. 시노부 치명타 올라서 딱히 효과 없거든요. 딜이 그렇게 센 건 아니라서. 진짜 쓰레가 없는데. 코코미 치명타 올라서 뭐함? 없어. 진짜 지금 소. 호마든 소는 가능해 보입니다. 네, 굳이 호마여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은 소는 돌파 스탯에 치명타 붙어 있어서 치명타 계열 쓰면은 지금 세팅이 저처럼 되거든요. 여기다가 만약에 치명타가 3stack 붙는다, 36% 붙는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이렇게 세팅하면 되게 좋은 세팅 되겠죠. 이제 무지막지한 치확치피가 나오긴 해. 근데 맞아요. 이 세트를 버리고 가는 거라 이게 좀 아쉽지. 굳이라는 느낌이기도 한데 내가 화박이 없어. 근데 호마가 남아. 이런 경우에는 이 성유물로 회생 가능함. 이런 특이한 경우 아니라면 굳이 소를 위해서 파밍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laughs> 딱 나잖아 하시는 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 성유물 쓰면은 소가 되게 좋은 세팅이 나와요, 실제로. 원래 이 세팅은 그렇게 좋은 세팅 아니거든요. 60에 260은 좀 CP 쪽이 많이 오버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요 성유물 딱 차는 순간 이게 치확이 36%가 오르면서 이상적인 세팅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쓰라고 나온 성유물 아닌 것 같아요. 물론 황금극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근데 황금극단은 지금 피슬이랑 미코한테 너무 좋아요. 근데 앞으로 나올 캐릭터에 따라 이것도 가치가 달라질 거고. 그죠? 폰타인에서 이런 캐릭터들이 나올 거다라는 어떤 암시죠. 절연 2스킬 버전 맞다, 맞아. 절연이 맥시멈 75%잖아요. 절연 2스킬 버전 온 거야. 근데 절연이랑 차이가 있다면 원신 캐릭터 특성상 2스킬보다 궁이 좀 더 핵심적인 경우가 많아. 캐릭터들이 궁이 좀 더 중요성을 갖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절연이 범용성이 엄청 높아. 근데 이 스킬은 경우에 따라서 그냥 원충기로 쓰는 경우도 많고, 이제 핵심기랑은 거리가 먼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예 그냥 피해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 절연만큼 막 궁극의 범용성까지는 아니야. 건덕지 자체가 없는 캐릭터들이 많잖아. 뭐 그렇습니다. 채널 최스.